안녕. 안녕. 잠바 안녕? 엄마 알아봤어? 잠바 안녕. 우리 봐봐. 뽀뽀. 잠바 뽀뽀. 잠바 뽀뽀. 잠바 뽀뽀. 잠바 뽀뽀. 우리 뽀뽀. 뽀뽀. 안 해.
생각도 안 했는데 알을 낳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어머 유정인 거야. 그래 그랬는데 어, 유정이 남자애가 나이가 차니까 된다고 하긴 하더라고. 근데 되게 빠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내비뒀지 우리도. 어차피 이제 애완견이니까 내비두고 했는데 어머 기집애가 안 숨고 계속 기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들어가면 나오고 들어가면 나오고 이러더니 죽어버렸어.
잠바 안녕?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제 작년에 이제 나올까 했더니 작년에 안 나온 거예요.
엄마 왔어. 잠바 안녕?
그러니까 올해 이제 나올까 했더니 올해 사월 달에 다 옮겼거든요.
엄마 왔어.
번식장으로 다 옮겼거든.
안녕.
여기 너무 좁으니까 옮겼지도 안 한 거예요.
엄마야.
<laughs> 그래서 아유 올해는 꽝 됐다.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짱짱하게 생겼냐. 세상에 웬일이야.
잠바.
엄청 많았네.
아이고. 아이고.
겁나 고생했겠는데?
아이고.
이거요?
아니 요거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이고. 어, 엄마 왔어요. 잠바 엄마 왔어요. 어? 엄마 알아? 엄마 알아?
이렇게 떠.
엄마. 엄마.
한 번씩.
다줄까? 한송이? 한송이 다줄까? 다줄까?
원래 처음에는 싸우고 난 뒤에 좀 서열 정리가 되면은 그다음부터 친해져요.
빨리. 빨리 해야지, 말려. 빨리. 얘는 한송이는 만지면 안 되고. 다른 애는 안 물어. 그래도 안 물어. 근데 도망은 가. 사람 무서워해. <laughs> 너 약간 싸우진 않지.
딱 효과가 많이 올라가요.
한송아!